行くぞ。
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어. 명령 상상해 본 적 있어? 친구도 고향도 두 번 다신 돌아오지 못하게 되는 것을.
指定の座標に到着。
음모를 실현시킨 자들이 웃고 있는데도 너는 눈치채지 못하고 있구나.
목숨을 빼앗는 그런 일은 하지 않을 거예요.
도시가 붕괴되어 간 것이 느껴져?
여기서부터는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다. 저기 녀석들을 놓치지 마!
무전을
음모를 실현시킨 자들이 웃고 있는데도 너는 눈치채지 못하고 있구나.
저기 시야에 들어왔다.
죽거나 죽이느냐의 기로에서 어찌 감히 팔짱만 낀 채 서로 양보만 할 수 있겠는가?
進め。意志を堅固にするは規律。
누구를 선택하시...
도시가 붕괴되어 간 것이 느껴져?
박사, 제가 지켜드릴게요.
불릴 어째서 이 내가 너희 열등충들을 위해 시간을 낭비해야 하는 거냐?
당신은 이 검의 과거를 알게 되면
그 녀석들을 놓치지 마!
行くよ。私に指図し、
포기하지 마.
금방 끝난다.
방심은 금물이야. 당신을 따를게.
ビクトリアのバグパイプ、波状棒と共に。
목숨이 다할 때까지 싸우는 것. 그게 우리들의 숙명이겠죠.